여러분, 여기는 카페 온아입니다. 익산이에요.
친구랑 카페 왔습니다.
여러분, 그 사십 대와 <laughs> 가방 <laughs> What's in my bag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십 대 젊은 사람의 가방부터 보여주겠습니다.
젊은 사람인데 저는 좀 올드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좀 새 거에 익숙하지 않은 편이라서 어, 모든 게 좀 고물 같을 거예요.
아, 근데 이건 혼자만의 가방, 특별한 가방이지 않습니까?
음. 아, 그래서 이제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 가방은 친구가 저를 생각하면서 한 땀 한 땀 진짜 핸드메이드 보이시죠?
딱 핸드메이드 써 있어. 어, 어.
핸드메이드. 근데 이거를 들고 다닐 때마다 사람들이 모두 탐내하더라고요.
어, 맞아. 나도 탐나.
절대 줄 수 없죠. 자, 근데 요 안에 그래 좀 되게 조그맣거든요.
진짜 친한가 봐.
왜냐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음, 오.
그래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아까 방금 우리 미나래님이 밥을 사주시면서 군것질 과자까지 하나 준 거 야무지게 좀 넣었고요.
저, 제가 퍼주는 거 잘합니다.
음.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어, 이거는 길 가다가 이거 홍보한다고 해서 물티슈를 주셔가지고 야무지게 좀 챙겼고요.
아주 알뜰하세요.
네, 좀 개인 번호는 이따가 좀 해주시고, 이번에 옆 동료 선생님이 태국을 다녀오셨, 태국을 다녀오셨는데 어제 선물을 받았어요.
네. 네. 많이 들어간다.
근데 제가 가방 정리를 안 해가지고 요거 집을 가져오는 거예요.
어, 이거 이쁘다.
근데 요거는 한번 먹으면 배가 바로 정리가 된다는, 어, 일명 쾌변차.
이거 들어가? <gasps> 아, 살 빠지는?
근데 정말 어제 하나, 이게 총 네 개를 받았거든요.
아,
근데 하나를 먹었는데 배가 계속 살살 아파요.
부글부글하지 않아?
그렇죠. 그러다가 어제 배가 막판에 열두 시 전에 소식이 왔습니다.
아, 아, 참, 변비 있으신 분한테는 유용한 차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좀 올드하다고 새 것에 좀 익숙하지 않은데 가끔 사무실에서 뭐 좀, 어, 음악 들을 때 혼자 듣고 있을 때 좀 하려고 했죠.
어,
이, 이런 고무줄 좀 되게 좋- 네. 근데 이걸 여기다 이제 넣어갖고 다닐 계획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네.
그리고 이거는 세 개의 카카오 톡들가루 이만 이천 원에 이거를, 이거 하나에 리필 두 개가 들어있는 거를 샀어요.
아, 이거 이쁘다. 어, 어,
근데 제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네, 이렇게 해서 가끔 화려하기도 해요.
스노우볼. 음,
근데 카카오 톡들가루 너무 싸게 잘 샀어요.
네. 어, 진짜 이쁘다, 이거. 되게 독특하다.
그리고 이거는 저는 어떤 사람은 뭐 디올 카드 지갑을 자랑을 하는데 이거는 제가 아는 언니 이십 년 넘은, 어, 언니가 수제 카드 지갑을 이렇게 주셨어요.
직접 만들어준 거. 오, 진짜. 와, 되게 부드러워 보여. 와.
이거를 무슨 전주 무슨 공예방 하시는 분이 직접 오셔서 하셨다는데 지금은 조금 받은 지 일 년이 지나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낡았는데 저는 참 소중해요.
아, 음?
이렇게 마음을 담은 거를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거든요.
어, 아니, 근데 진짜 나만의, 나만의 그거잖아.
네, 저의 다리, 저는 얘가, 어, 현대 아이서티거든요.
음.
근데 얘 이름이 삼순이에요. 좀 이름도 되게 촌스럽죠.
음.
근데 저는 얘가 너무 고마운 게 가끔 깜빡깜빡 사고 날 때 있잖아요.
음.
사고 날 뻔한 것들. 그럼 맨날 삼순아 고마워 맨날 이렇게 외쳐주는 저의 우리 삼순이.
음. 아.
지금 가방에는 못 들고 다니지만 저한테 아주 유용한. 네. 그리고 이것도 네, 이것도 지금은 조금 이게 해졌는데, 네, 이거 뭐라, 추, 아니요, 이건 다른 건데 이건 튤립이래요.
네, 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같은 친구인가요? 아,
근데 좀 뗐었죠. 네, 그래도 너무 좋아요.
그 이뻐요.
네.
나만의 것이 참 많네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딸이 이제 오 학년인데 엄마 생일이라고 <laughs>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저한테 좀 어울리는 색을 했대요.
음. 와, 역시. 예.
처음에는 어, 왜 그래 했는데, 어, 마음을 계속 받아들이다 보니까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색이 되었어요.
어, 나, 나만의 색이 돼버렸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오래된 아이템이고 이거는 품절이 되었는데, 어, 이 색을 바를 때마다 좀 예뻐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음, 뭐. 아.
입술만 좀 클로즈업 해주시군요.
오, 색깔.
네, 옛날 미샤템이고 한데 약간 제가 쿨 톤하고 웜 톤이 같이 있거든요. 근데 쿨 톤일 때 좀 이거를 바르면, 네, 네, 어, 촉촉하고 좀, 예, 하는 거.
아, 드라이할 줄 알았더니 되게 그, 어,
그래서 이거는 지금 없어요. 그래서 되게 아껴 쓰고 있는 거예요.
아, 볼까요?
저는 가방에 꼭 이런 볼펜을 원래 세네 개를 갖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원래 볼펜 욕심이 좀 있어요.
음,
근데 여기가 이제 제 소속이긴 한데 우선은 가릴게요. 손 되게 귀엽지 않아요? <laughs> 자, 그래서 요거 볼펜. 오늘은
가방에 참 많이 들어가요. 이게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저 조그만한 가방.
아이고, 제가 얼굴이 좀 넙죽한데 가끔 일을 몰, 몰두할 때 머리를 질끈 묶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이 노란 끈도 필요할 때는 머리끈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요 집게핀 좋아해요.
음,
예전에는 머리숱이 진짜 이만했는데요. 지금은 애 둘 낳고 나니까 요 정도.
나이 더 먹으면 더 빠집니다.
음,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우리 미나래님이요. 저한테 너는 이 정도는 이제 서, 써야지 하면서 주셨던 이런 트윈케이크 입상로랑 봐봐, 세월이 좀 흔적이 보이죠?
네. 아, 네. 아, 다 썼네요.
열심히 어, 이 향을 바, 맡으면서 맨날 늘 생각했어요. 우리 미나래님을.
아, 또 다른 향으로 하나 사드려야겠네요.
미나래님 다시 감사해요.
또 하나,
그리고 여기 가방에 개봉하지 못하는 비밀템이 세 개가 있는데 그거는 저에게 힘을 주는 땡땡땡이에요.
이게 뭘까요? 아, 네.
그래서 공개할 수는 없어요.
네.
하지만 어, 그렇죠, 그렇죠.
그건 보여주면은 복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그쵸?
되게 조금 되게 볼 것 없지만 저한테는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그래도 먹을 거, 마실 거 다 여기에 갖춰져 있습니다.
<laughs> 네, 안녕.
네. 여기는 인마이백 끝.